먼저 부족한 저를 이 자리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립니다. 글로벌 애터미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이 세미나에 처음 참석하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임페리얼 마스터 김광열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새로운 승급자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승급하신 모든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 저도 세일즈 마스터부터 시작해서 임페리얼까지 올라왔습니다. 지금 임페리얼 마스터가 돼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부러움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대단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과연 애터미를 만나기 전에 제 모습은 대단한 사람이었을까요? 저는요, 애터미를 만나기 전에 마지막 직업이 포크레인 스피아 기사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애터미를 만났고 포기하지 않았고 끝까지 왔더니 임페리얼까지 올라오게 된 것입니다. 오늘 제 얘기를 들어보시고 여러분들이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가셔서 나와 같이 임페리얼까지 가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대한민국 전주에 57년 전에 태어납니다. 부잣집에 태어났으면 좋겠는데 가난한 집에 태어나요. 가난이 너무 싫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어른이 되면 반드시 부자가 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20대가 됩니다. 20대가 됐을 때 직장 생활에서는 부자가 되지 않겠다는 생각을 해요. 사업을 해야겠는데 돈이 없어요. 근데 마침 동네에 아는 형님이 원양어선을 타고 돈을 많이 벌어왔다는 소문이 퍼집니다. 그래서 그분을 찾아가요. 형님, 많이 벌 수 있습니까? 그랬더니 많이 벌 수 있대요. 나도 탈 수 있습니까? 그랬더니 탈 수 있대요. 근데 배를 타다가 가끔 사람들이 죽어 그러더라고요. 그때 저는 선택을 해야 했습니다. 배를 타서 돈을 벌어오던가, 죽어도 돈을 벌어오던가, 아니면 가난한 사람으로 살던가. 그때 제 선택은 죽어도 좋다. 나는 가난하게 살고 싶지 않다. 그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원양어선을 타고 돈을 벌어옵니다. 그리고 시작했던 게 포크레인 사업이에요. 포크레인을 사서 포크레인 임대 사업을 시작합니다. 10년 동안 열심히 했습니다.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 사업이 안정이 돼가고 돈이 벌만하니까 한국에 IMF가 옵니다. 나라가 망합니다. 그리고 한국에 있는 건설 회사들이 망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저도 같이 망합니다.
그리고 생각합니다. 내가 과연 다시 포크레인을 해야 되나? 아니면 다른 일을 해볼까? 그래서 저는 다른 선택을 합니다. 차라리 한번 투자해 놓으면 지속할 수 있는 그런 일을 찾아보자 해가지고 중장비 수리공장을 차려요. 근데 적성에 안 맞아서 망합니다. 그 다음에 했던 게 대리운전을 시작해요. 근데 큰 사고가 나서 망합니다. 부동산업에 종사합니다. 사기당합니다. 족발집을 합니다. 요식업 경험이 없어서 망합니다. 저는 10년 동안 지속적으로 망해왔어요. 저는요, 부자가 되고 싶었고 최선을 다했고 그리고 열정적으로 일해왔습니다. 나이 40이 됐는데 저는 신용불량자가 되어 있습니다. 빚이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저한테는 희망이 없습니다. 매일매일 술에 쩔어 사는 생활이었습니다. 너무 힘들기 때문에 의지할 곳이 없었습니다. 가난한 속에서도 아이가 태어나고 그 아이는 바퀴벌레가 드글드글거리는 그런 빈민가 그런 아파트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저는 우리 와이프한테 매일매일 출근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여보, 나는 희망이 없어. 여보, 나는 희망이 없어. 희망이 없는 삶을 하루하루 살아갑니다. 내 마음은 병들어가고 내 몸도 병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와이프 얼굴은 좋아져요. 그래서 물어봅니다. 좋아질 이유가 하나도 없는데 얼굴이 점점 이뻐져. 여보, 왜 얼굴이 좋아져? 따지듯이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화장품 하나 바꿔서 좋아졌다는 거예요. 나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얼마나 비싼 화장품을 발랐길래 얼굴이 그러고 좋아질까? 또 물어봐요. 비싸지? 싸대요. 가격 물어봅니다. 물어보고 인터넷 찾아봅니다. 아니, 화장품으로 얼굴이 이러고 좋아질 수 있고 가격이 싸다면 이건 뭔가 있다. 알아보자 해가지고 세미나에 참석합니다. 세미나에 참석했을 때 회장님이 유통에 대해서 정의를 내립니다. 좋은 제품 싸게 팔면 사람들은 몰려옵니다. 사람들이 몰려오면 누군가는 돈을 벌게 돼 있고 많은 성공자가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때 내가 속으로 이런 얘기를 해요. 진짜 내가 이 사업을 선택한다면 내가 성공자가 됐으면 좋겠다. 내가 성공자가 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더 알아봅니다. 석세스 세미나에 참석했더니 회장님이 열강을 하십니다. 회사에 대해서 그리고 제품에 대해서. 낮 1시부터 그날 첫날에 밤 12시까지 강의를 하셔요. 그러면서 나의 인생 시나리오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잘 살고 사랑하고 배우고 공헌하는 균형 잡힌 삶을 살아야 된다고 외칩니다. 그리고 애터미를 만나던 그 당시에는 저는요, 그냥 돈 조금씩 못해가지고 진짜 월세방이라도 벗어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졌던 사람입니다. 우리 와이프가 어느 날 후배 집을 놀러 갔다 옵니다. 새로 입주했다고 LH공사에서 분양하는 임대아파트, 보증금 1,800만 원이 들어가는, 보증금 1,800만 원이 들어가는 그 임대아파트를 구경하고 와서 나한테 이런 얘기를 해요. 여보, 그 임대아파트 갔더니 평수가 19평이고 너무나 크고 넓고 좋아. 여보, 우리는 언제 1,800만 원을 모아가지고 그런 집에 살 수 있을까? 저는요, 애터미를 통해서 열심히 해서 1,800만 원만 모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그걸 나의 인생 시나리오를 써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무엇을 써야 되지? 이미 나는 아무런 희망이 없는 사람인데 어떻게 써? 진짜 아무런 희망이 없었는데 희망이라는 단어를 들으니까 가슴이 벅차 잠이 안 와요. 한 달 가고 두 달 가고 석 달 가고 넉 달 가고 어느 날 용기를 냅니다. 마침 세미나가 끝나고 집으로 가는 중이었습니다. 집으로 가는 아파트 한쪽 벽면에 미분양 아파트 분양이라고 써 있었어요. 그 아파트가 최소 평수가 39평이에요. 가장 작은 평수가. 최고 큰 평수는 59평입니다. 내 마음속에는 24평도 너무 큰데 어떻게 39평, 59평짜리를 보러 가지? 이런 갈등은 있었지만 우리 와이프하고 그 아파트를 들어갑니다. 근데 마침 59평뿐이 안 남았대. 아니 39평만 돼도 그냥 쓰겠는데 59평뿐이 안 남았대요. 다 분양되고.
59평짜리를 들어갑니다. 들어갔더니 바닥이 대리석이 쫙 깔려 있어요. 너무 넓어요. 너무 좋아요. 벌레도 한 마리도 없습니다. 너무 쾌적한 환경이에요. 우리 와이프가 문을 열어보면서 너무 부러워합니다. 인테리어가 너무 잘 됐네요. 그걸 보고 오고 그 다음에 석세스 세미나 가서 나의 인생 시나리오를 적을 때 59평 5억 3년 후에 나는 들어간다고 적습니다. 그 적을 때 저는 믿어지지가 않았어요. 마음속에. 이게 현실적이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여행에 대해서, 차에 대해서 용기를 냅니다. 차는 제네시스. 앞으로 1년 6개월 후에 그 차를 산다. 여행. 그래도 동남아 여행은 가야지. 샤론로즈가 돼가지고 코타키나발루에 간다. 적었습니다. 적고 최선을 다해서 뛰었습니다. 그런데요, 정확하게 3년이 지난 후에 저는 그 59평 아파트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 아파트로 저는 들어갔습니다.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제가 제네시스 차를 사겠다고 적은 1년 6개월 후에 저는 그 차를 제가 몰고 다녔습니다. 우리 어머니도 모시고 로열마스터가 돼서 크루즈 여행을 갔다 왔습니다. 진짜 어머니 건강하실 때 어머니를 모시고 전 가족이 크루즈 여행을 같이 다녀왔습니다. 사진 나오고 있죠. 저는요, 지금은 못할 여행이 없고 못 살 집이 없고 못 살 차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반드시 오늘부터 인생 시나리오를 여러분이 꿈꾸는 그것을 적어나가시기 바랍니다. 적어도 한 달에 2번 정도는 이 코로나 사태지만 인생 시나리오를 써가면서 여러분의 꿈을 구체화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만이 여러분 안에 진정한 열정이 나옵니다. 지치지 않는 힘이 나옵니다. 세미나를 통해서 나의 인생 시나리오를 작성했고, 그리고 애터미를 시작하기로 결정을 하고 시작을 합니다. 근데요, 제가 성공할 수 없는 조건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첫 번째, 저는요, 돈이 없었습니다. 두 번째, 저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세 번째, 저는 말을 못했습니다. 네 번째, 내 모습은 절대로 영업을 할 수 없는 사람이었어요. 여러분들 지금 내 얼굴을 보시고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당연히 매달 월 1억씩 벌기 때문에 얼굴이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건강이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더 멋있어지고 있어요. 그때는요, 매일 술에 찌들어서 배가 볼록 튀어나온 부시시한 진짜 가난이 얼굴에서 줄줄 흘러내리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나한테 성공할 수 있는 조건이 하나도 없는데 그럼 포기해야 됩니까? 저도 용기가 안 났다니까요. 근데 저녁에 집에 가서 잠자고 있는 사랑스러운 제 딸 얼굴을 봅니다. 그 아이가 이 바퀴벌레가 드글드글하는 이 아파트에 오늘도 자고 있구나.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 성공할 수 있는 조건이 하나도 없지만 나는 용기를 내서 반드시 성공해야 된다. 그럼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 나한테 가지고 있는 것은 시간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시간을 온전하게 투자하겠다. 100% 투자하겠다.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거 열정입니다. 여러분들 열정에 대해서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열정은 어떤 거냐면 여러분들이 스스로 정한 목표를 향해서 매일매일 꾸준히 갈 수 있는 게 열정이에요. 포기하지 않고 매일매일 똑같이 해내는 거, 그게 열정입니다. 저는 그게 자신 있었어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저는 또 회장님의 강의 속에서 지맘의 법칙이라는 강의를 듣습니다. 말하고 안 하고는 내 맘이고 사고 안 사고는 지 맘이고, 그렇기 때문에 영업이라는 건 별거 아닙니다. 말하면 되는 거예요. 사고 안 사고는 지 맘이니까. 그래서 제가 생각합니다. 내가 청주에 있는 사람들한테는 모두 전달하겠다. 사고 안 사고는 지 맘이고 나는 말하겠다. 하루에 적어도 300명한테 말하겠다. 저도 진짜 첫날 나가는데요, 여자가 무섭더라고. 화장품을 팔아야 되는데 가게 문을 못 열어요. 말을 해야 되는데 못 열어.
그 문을 열고 들어간 이유는요, 내가 그 문을 열고 들어가지 않으면 그 가난이 찌른 그 집으로 또 열고 들어가야 돼요. 한 3일 하다 보니까 그것도 재밌더라고요. 하루에 300집을 갔더니 그런 소비자가 쌓이고 쌓여서 그 소비자들을 잘 관리했더니 지금의 임페리얼 마스터가 된 겁니다. 우리 애터미는 기본을 벗어나지 않습니다. 저는요, 제 직업이 유통이라고 생각하고 시작했습니다. 유통이라는 것은 많은 제품이 팔려야 됩니다. 많은 손님이 내 가게에 와야 됩니다. 자요, 우리는 무점포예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가게를 차려서 이 일을 시작했다면 여러분들 가게로 많은 손님이 올 수 있도록 여러분 노력해야 될 겁니다. 광고를 하고 알리고 해야 되지만 우리는 무점포예요. 손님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앞에 사람이 있으면 곧 여러분들의 손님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생활 필수품을 팔고 있습니다. 화장품을 팔고 있고, 샴푸를 팔고 있고, 먹거리를 팔고 있고, 패션 의류를 팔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우리 제품을 벗어날 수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한테 사람을 만나면 이야기를 하면 됩니다. 저는 사람을 만나면 항상 이야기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김밥집을 갑니다. 김밥 아줌마가 김밥을 쓸고 있어요. 이러고 옆에 보고 있다가, 아유, 아주머니 얼굴에 그 기미만 없으면 좋은데 우리 와이프가요 화장품 발라가지고 기미가 없어지고, 근데 가격은 너무 싸요. 그게 뭔데요? 식당을 가서 밥이 나오기 전에 옆에 아저씨들이 4명 앉아있으면 옆으로 갑니다. 명함 치고, 진짜 남자한테 기가 막힌 제품이 나왔습니다. 한국원자력연구소에 나왔는데요, 너무 좋습니다. 끝내줍니다. 점포 임대라고 쓰여 있는 가게를 갑니다. 밥 먹으러. 그 아줌마한테 내가 물어봅니다. 아주머니, 식당 문 닫으면 뭐 하실 거예요? 그랬더니 할 일이 없대요. 할 일이 없으시면 저랑 애터미 합시다. 했더니 그분 뒤에서 김성식 지금 크라운이 나온 거예요. 저는 24시간 내 점포를 열었습니다. 항상 가게 문을 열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이 애터미를 사업으로 생각하시고 그리고 월 5천만 원 벌겠다고 임페리얼이 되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여러분 스스로 지금 여러분들을 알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장사를 잘 하고 있는가, 사업을 제대로 하고 있는가.
제가요, 우리 집 앞에 문방구가 있었습니다. 우리 딸이 7살 때 우리 딸을 데리고 문방구를 갑니다. 근데 그 집은 항상 문이 닫혀 있어요. 어쩌다 한 번씩 열어. 그래가지고 가까이 있으니까 그 집을 가는데 그 집이 문이 닫혀 있으면 다른 데로 가야만 됐습니다. 가면서 우리 딸한테 물어봅니다. 예원아, 저 문방구가 잘 될까 망할까? 그랬더니 우리 딸 대답이요. 아니, 당연히 망하지. 혹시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 딸 7살짜리가 알고 있는 그 상식에서 벗어난 행동을 하고 있는지 좀 점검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가게 문을 열고 애터미 이 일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지, 이 일은 어느 날 갑자기 임페리얼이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어느 날 갑자기 샤론로즈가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할 일을 해야 됩니다. 가게 문을 열어야 됩니다. 저는 유통으로 시작했습니다. 매일매일 가게 문을 열고 많은 사람한테 전달했더니 그 중에 소비자가 나와요. 소비자 속에서 내가 열심히 하는 거 보고 나도 한번 해볼 수 없을까? 그런 사업자가 나옵니다. 내가 소비자를 만드는 그 노하우를 가지고 그 사업자를 잘 가르쳐 줍니다. 그랬더니 저는 본점이 되고 그 1번 사업자는 1호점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명의 소비자가 또 사업자 하겠다고 나옵니다. 이분이 2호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세 번째 사업자, 네 번째 사업자, 다섯 번째 사업자 쭉 한 10호점까지 제가 했던 거, 소비자 만들고 부지런한 거 이런 거 가르쳤더니 그분 속에서 나보다 더 잘하는 사람이 나와요. 그랬더니 10호점이 30호점이 되고 100호점이 되고 저는 지금 전 세계에서 나오는 매출의 일정 부분을 가져가는 그런 글로벌 프랜차이즈 오너가 되는 거예요. 애터미는 너무나 간단합니다. 너무나 간단하고 쉽습니다. 원칙에 벗어나지 않습니다. 왜 직급 가가지고 인터넷 판매를 하고 있습니까? 그러고 가치 없는 제품입니까? 왜 싸게 팔아요? 우리 제품들이 지금 애터미가 오늘 문을 닫는다면 가격이 천정부지로 솟아오를 겁니다. 애터미가 오늘 문을 닫는다면 가격이 오를 거예요. 진짜 가치 있는 제품을 여러분들은 판매하고 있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애터미의 가치를 느끼시기 바랍니다. 제품의 가치, 회사의 가치.
애터미에는 성공의 사다리가 있습니다. 세상에는 없는 성공의 사다리가 있어요. 세상은 능력을 요구합니다. 애터미는 능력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세상은 스펙을 요구합니다. 애터미는 스펙 없어도 됩니다. 세상은 돈이 있어야 됩니다. 애터미는 돈이 없어도 됩니다. 나이에 상관없습니다. 누구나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다리를 여러분들이 올라가겠다고 힘들어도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세일즈마스터, 다이아몬드마스터, 샤론로즈마스터, 스타마스터, 이 직급을 여러분들이 올라가겠다고 정상적으로 베팅 말고 소비자를 만들어서 소비자 만드는 법을 내 파트너한테 가르쳐서 올라가야 돼요. 힘들지만 도전해 나가야 됩니다. 그래야만 여러분들이 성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은 많은 18개국에 지금 애터미 글로벌 지사가 있습니다. 글로벌 애터미 회원 여러분, 지금 애터미는 글로벌에서는 너무나 작은 회사입니다. 아직도 너무 부족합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어려움을 애터미와 함께 해주시고 헤쳐나가시고 함께 성공해 나가신다면 여러분들도 더 좋은 환경 속에서 여러분 파트너를 맞이하게 될 겁니다. 그때는 여러분들이 이 김광열 임페리얼이 있는 이 자리에 있을 겁니다. 해외 사업자 여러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나오지 않았던 임페리얼이 한 명, 두 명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은 7대 10억의 시상을 하는 그런 장면을 여러분들은 봤습니다. 앞으로 1년 후, 2년 후, 3년 후에는 적어도 지게차가 줄을 서서 기다리는 그런 때가 올 겁니다. 한 번에 5명, 10명, 20명 임페리얼이 쏟아지는 그런 시절이 올 겁니다. 지금은 세계적인 초일류 기업과 우리는 경쟁하고 있습니다. 애터미는 너무 작은 회사입니다, 아직은. 하지만 여러분들이 함께 하신다면, 글로벌 회원들이 함께 하신다면 애터미는 초일류 기업을 넘어 전 세계 유통의 허브가 될 것입니다.
지금 새로운 꿈을 꾸고 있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연매출 100조를 올리는 그런 회사가 되겠다는 꿈을 꾸고 있습니다. 그때는 지금 화면을 보시고 있는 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성공자가 돼서 임페리얼이 돼서 아마 이 자리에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해가 지지 않는 애터미, 꿈을 꾸고 있는 애터미, 성공을 향해 가고 있는 애터미와 여러분들이 감추고 있는 그 날개를 활짝 펴고 하늘 높이 정상을 향해서 날아오르시기 바랍니다. 정상에서 만납시다. 임페리얼에서 만납시다. 감사합니다.